ChronoArk 48편. 미국의 자유의 여신상을 선물하다. 프랑스와 미국의 우정과 자유의 상징. 미국 뉴욕항 입구에 우뚝 서 있는 자유의 여신상은 단순한 기념물이 아니라 프랑스와 미국 간의 깊은 우정과 자유의 정신을 상징하는 선물입니다. 19세기 말 프랑스는 미국의 독립 100주년을 기념하기 위해 이 특별한 선물을 계획했고, 조각가 프레데리크바르톨디가 이 웅장한 여신상을 설계했습니다. 자유의 여신상 제작은 단지 예술적 작업을 넘어 양국의 협력과 우정을 보여주는 공동의 노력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여신상의 외부를 장식하는 구리판은 프랑스 시민들의 기부금으로 제작되었고, 내부 철골 구조물은 프랑스의 유명한 건축가 구스타브에펠이 설계했습니다. 이 구조는 이후 에펠탑을 건설할 때 사용된 혁신적인 공학 기술의 원형이 되었습니다. 여신상의 공식적인 명칭은 세계를 비추는 자유로 프랑스가 미국의 독립혁명에 보내는 존경과 지지를 상징했습니다. 미국 독립 100주년인 1886년에 맞춰 계획되었으나 제작과 운송, 설치 과정에서 여러 차례 지연되어 실제로는 1886년에 뉴욕항에 공식적으로 세워졌습니다. 자유의 여신상이 미국으로 옮겨지는 과정도 쉽지 않았습니다. 이 거대한 여신상은 여러 부분으로 나누어 프랑스에서 선박으로 운반되었고, 도착한 뒤 뉴욕의 리버티 섬에서 조립되었습니다. 당시에는 조립 과정에서의 기술적 도전뿐 아니라 비용과 물류의 문제로 인해 설치가 지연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많은 시민과 기업들의 후원과 참여로 마침내 완공될 수 있었습니다. 1886년 10월 28일 수많은 관중이 모인 가운데 자유의 여신상 제막식이 성대하게 열렸습니다. 이날은 단순한 동상의 개막일이 아니라 미국과 프랑스 간의 지속적인 우정과 민주주의, 자유의 이념을 축하하는 역사적인 날이 되었습니다. 자유의 여신상은 또한 이민자들에게 새로운 삶을 꿈꾸는 상징이 되었습니다. 19세기 후반과 20세기 초반 유럽에서 온 수백만 명의 이민자들이 뉴욕항에 도착할 때 가장 먼저 마주한 것은 횃불을 들고 있는 이 여신상이었습니다. 이는 자유와 희망을 상징하며 미국에서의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오늘날 자유의 여신상은 미국과 프랑스 양국 간의 역사적 유대를 상징하는 대표적인 기념물이자 자유와 민주주의의 보편적 가치를 전 세계에 알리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해마다 수백만 명의 관광객들이 이곳을 방문하여 역사적 의미를 되새기고 있습니다.
다음 화에서는 1920년대와 1930년대 프랑스에서 일어난 문화적 르네상스를 조명합니다. 전쟁과 대공황 이후 다시 살아난 문화적 창조력과 예술적 혁신을 살펴보겠습니다.